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네, 그룹 방탄소년단이 2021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 3관왕을 차지했죠. BTS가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리고 국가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요. 한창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때 BTS 멤버들이 군대를 가면 공백이 생기고 한류 열기가 식지 않을까 염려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처럼 이 국위를 선양한 대중음악 스타에게도 병역을 면제하거나 대체 복무를 허용하자는 의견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K-팝 스타라고 해서 면해주는 건 형평성의 원칙에 어긋난다는 주장도 있고요. 실제 본인들도 요구하지 않는데 대중이 왈가왈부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관련 병역법 개정안이 논의된다고 하니까 결론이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하네요. 헬로TV뉴스 시작합니다. 코로나19 위중증 환자가 3주 연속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충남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이 68%를 넘어섰습니다. 충남도는 추가 병상 마련에 나섰습니다. 충남도교육청이 코로나19로 달라진 수업 환경에 맞춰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미래교육 플랫폼을 운영합니다. 원격 수업과 실시간 소통, 빅데이터 수업 자료 관리 서비스 등을 지원합니다. 지역화폐 구매 경쟁이 치열합니다. 서산시가 조기 완판에 따른 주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다음 달 온통 서산사랑상품권 구매 한도를 기존 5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축소했습니다. 충남의 주요 관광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가 마련됐습니다. 충남도가 여행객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주요 관광지 100곳을 선정했습니다.
코로나19 위중증 환자가 3주 연속 증가하면서 병상도 빠르게 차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 보도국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범우 기자, 현재 충남 지역 병상 확보 상황 어떻습니까?
21일 기준 충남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68.4%입니다. 병상 38개 중 26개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남은 병상은 12개입니다. 대전과 세종은 각각 88%, 33%로 집계됐습니다. 전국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69.5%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충남 방역당국은 특히 수도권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수도권과 비수도권 병상을 통합해 관리하기로 했기 때문인데요. 수도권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83.3%에 달해 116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 유행이 계속될 경우 인접한 충남의 병상을 이용할 수도권 환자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충남도는 수도권 환자를 배정할 때 충남 지역 확산세를 충분히 고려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 주민이 다른 지역에서 치료를 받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자체적인 병상 확보 방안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충남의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추이는 어떻습니까?
최근 2주 동안 충남에선 하루 평균 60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21일 신규 확진자는 47명이었고 22일 오전까지 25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19 위험도 첫 평가 결과가 20일 나왔습니다. 정부는 중환자 병상 가동률과 의료 대응 역량 등 17개 지표를 활용한 위험도를 5단계로 평가해 매주 월요일 발표할 예정인데요. 11월 3주차 위험도는 전국 높음, 수도권 매우 높음, 비수도권 중간으로 평가됐습니다. 이달 1일부터 시행 중인 단계적 일상회복과 관련해선 다음 단계 이행 여부를 결정할 평가가 이르면 다음 주쯤 실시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한보모 기자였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입니다. 22일부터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가 전면 등교를 시작했습니다. 충남에서는 원격 수업이 진행되는 16개 학교를 제외한 867개 학교가 전면 등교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전국적인 전면 등교는 코로나 사태 이후 2년여 만입니다. 비수도권의 경우 2학기 때부터 전면 등교에 나서 큰 변화는 없지만 충남은 최근 학생 확진자가 급증한 만큼 더욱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천안 논산 고속도로에서 오중 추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22일 아침 6시 반쯤 천안 논산 고속도로 하행선에서 승용차 4대와 화물차 1대가 잇따라 추돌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앞서가던 승용차 2대가 추돌해 멈춰서 있는 것을 뒤따르던 승용차와 화물차가 잇따라 들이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가 차량에 끼는 등 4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충남의 주요 관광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가 마련됐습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7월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주요 관광지 100곳을 선정해 관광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충남도는 관광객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지도에 그림을 활용하고 자연과 활동, 역사와 교육 등 4가지 주제로 색을 나눠 관광지의 특성을 나타냈습니다. 충남 관광 백선 지도는 충청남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코로나19로 달라진 수업 환경에 맞춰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교육 플랫폼을 운영합니다.
원격 수업과 실시간 소통, 빅데이터 서비스 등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김지철 교육감의 기자회견 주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마주온은 학생, 학부모, 교직원, 즉 교육공동체가 서로 마주하며 온라인으로 교육에 관한 모든, 즉 온 소통을 하는 충남형 미래교육 통합 플랫폼입니다. 마주온은 미래 역량을 키우는 통합 환경을 지원합니다.
미래형 인재를 키워내기 위해서는 지금과 다른 여러 지원 시스템들이 필요합니다. 마주온은 여러 시스템을 통합적 환경에서 구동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교육공동체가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의 소통톡, 대면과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혼합형 수업이 가능한 수업톡, 인공지능 교육과 소프트웨어 교육, 환경교육 등을 제공하는 미래톡 등의 통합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둘째, 마주온은 교육공동체의 소통을 강화합니다. 교직원, 학생, 학부모, 실시간 소통 도구로서 컴퓨터와 스마트 기기용 앱으로 모두 서비스되는 충남톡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웹에서의 실시간 자료 저장과 다운로드 서비스인 충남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수업과 관련된 서비스들을 제공할 것입니다. 일정 관리와 설문조사, 메일 등의 개인 서비스 제공 등도 모두 연동이 됩니다. 셋째, 마주온은 대면, 비대면, 혼합형 수업이 가능합니다. 원격 수업은 단순히 코로나19로 인하여 등교의 어려움을 해결하려는 대안과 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미래교육의 새로운 변화를 위한 발전적이고 진취적인 교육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원격 수업은 향후에도 대면 수업과 병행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선생님과 학생의 수업 과정에서 쌓이는 빅데이터들은 향후 인공지능 기반 학생 개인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학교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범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교육자료들도 많은 선생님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아놓았습니다. 충남형 미래교육 통합 플랫폼 마주온은 참학력을 갖춘 창의융합 인재를 육성하고 변화하는 수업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미래교육 정책을 설계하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여성들의 취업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 예산군이 여성들의 취업 지원을 위해 여성 취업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산군 김진숙 여성가족팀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산군 주민복지과 여성가족팀장 김진숙입니다.
네, 예산군이 여성 취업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죠. 어떤 곳인가요?
네, 예산군에서는 코로나19로 얼어붙은 여성들의 취업 시장을 살리기 위해 최근 새단장한 예산군 여성회관에서 지난 8월부터 여성 취업 상담실을 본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성 취업 상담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고 있으며 취업을 연계하는 취업 설계사가 상시 대기하고 있어 지역 여성을 대상으로 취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직업훈련 교육, 구직 상담 및 지역 구인업체를 대상으로 한 취업 알선, 채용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취업 설계사 상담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취업 설계사는 가사 육아 등으로 경제활동을 중단한 경력 단절 여성은 물론 취업을 희망하는 지역 여성을 대상으로 구직 상담과 맞춤형 취업 알선, 직업 교육 안내, 구직자 및 구인업체 발굴, 취업 정보 제공, 동행 면접 등 사후 관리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인 기업과 구직자의 수요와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여 지역 여성들을 취업의 장으로 견인함으로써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여성들의 고용 창출 및 경제적 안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취업 상담실 이용 방법과 앞으로의 운영 계획도 궁금합니다.
네, 구직이나 구인을 희망하는 여성 및 기업체는 예산군 여성회관 취업 설계사를 찾아 본인 직접 방문 상담, 전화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예산군에서는 앞으로 여성들의 취업과 경제활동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수요에 적극 부응하는 직업훈련 교육을 실시하여 사회 각계각층에서 잠재력을 가진 지역의 여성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건 조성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산군 여성 취업상담실 운영과 관련해 김진숙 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청양군이 내년도 예산안으로 5,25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청양군의 내년 예산은 올해 예산보다 약 7%, 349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분야별 예산은 농업 1,169억 원, 복지 886억 원, 일반행정 647억 원, 환경 573억 원 등입니다. 청양군의 내년 예산은 다음 달 14일 청양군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됩니다.
다음 달 1일 개통을 앞두고 보령 해저터널에 대한 소방 안전이 집중 점검됐습니다. 충남소방본부는 지난 18일 한국안전인증원, 외부 전문가 등과 함께 터널 내부에 설치된 제연설비, 즉 화재 시 연기 확산을 막는 시설에 대한 성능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화재 안전기준 적합 여부 등을 점검한 결과 설비는 만족스러운 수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방본부는 터널 안에서 앞뒤 방향으로 자유롭게 운행할 수 있는 양방향 인명 구조 차량 확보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20일 충남에는 석탄화력발전소의 절반이 위치해 있다. 그 에너지 대부분을 수도권에 공급하고 있고 수도권은 충남의 희생으로 전력을 사용하고 있다며 당연히 그 혜택의 일부를 돌려주는 게 맞다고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이날 오후 보령시 소재 한국중부발전 어귀마당에서 타운홀 미팅을 갖고 충남을 비롯한 화력발전소 소재 지역들이 수도권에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 미세먼지 등 여러 가지 피해를 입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전체를 위해 희생하는 지역에는 뚝 떼서 보상해야 한다. 이것이 정의라며 과거에는 소수의 피해를 당연시했다. 어쩌면 고도성장을 해온 저발전 국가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일 수 있다며 이제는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최소한 형평성을 유지해야 한다. 특별한 희생을 치른 곳에는 특별한 보상을 하는 것이 맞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후보는 에너지 전환을 피할 순 없다. 힘들다고 탈석탄, 신재생 에너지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며 아프다고 미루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한다고 우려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후보는 모두가 존중받는 사회로 가야 한다. 그중에 하나가 지방이라서 피해를 보는 부분이다. 균형 발전은 큰 과제라며 결국은 돈이 문제다. 어디에다가 먼저 쓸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이 정치다. 자치분권 강화에 대한 재정 투자를 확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후보는 필요하다면 보령 지역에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나 대책을 충실하게 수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내포 신도시에 들어설 충남도립 예술의 전당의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22일 기본계획 최종 보고회에서 제시된 예술의 전당은 1,200석 규모 대공연장과 400석 규모 소공연장, 편의 교육공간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사업비는 공사비 600억여 원을 포함해 총 1,200억 원이 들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충남도는 내년 본격적인 행정 절차에 돌입해 예술의 전당 건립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